아이씨, 야, 하지 말고 일로 온나. 자, 뜯어봐라. 너 이거 언박싱 영상에 어, 뜯어봐. 은주이가 지금 자, 나봐 팔로 새 거니까 보자.
열어봐. 완전 새 거야?
그래, 비닐 지금 뜯고 있다 이거.
신발이 없나?
언박싱 영상. 오씨, 이걸 찍으려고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딱 실개봉.
뭐야, 칼 필요 없네.
우와, 열나 멋인데? 뭐,
응, 해봐. 얼, 이거 얼마에 샀어?
오, 이거?
어.
비싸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
설명서 여기.
잠깐만.
전원을 켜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
빼는 거 아이가?
음, 이것도 있네. 이건 뭐지?
이래가
이게 설명서. 앱을 깔아래. 앱을 깔아래, 일단. 이거를, 이거를 빼야 된다. 이걸 빼라는데?
나 아니 이거 돌려야 돼. 돌려.
일본으로 앱을 깔아놨는데?
일부러 일부러 깔아. 일부러 깔아야 돼.
이거 중에. 취향을 주는데?
이거 어떻게 해주면 이렇게 깔아 올려 올려주는 거야? 이거 깔아 올려. 어, 멋진데.
광고 우리 조용히 안 준다.
멋지지? 원준아 멋지지?
네.
어? 아, 신세계인데, 신세계.
너는
뭐.
앉아 기다려. 앉아. 앉아 기다려. 앉아 앉아 기다려. 앉아 앉아 기다려. 앉아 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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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앉아 기다려라. 놔라.
기다려!
또리는 아침에 출근하려고 하면 막 발을 잡고 간식 주고 가라고 막 그런다니까요.
기다려.
어, 목소리가 개차분한데 이거.
서, 서, 서,
<laughs>
코 한번 해봐.
형님이 또리 싫어해서 때리는 건 아닙니다.
코. 한번 코.
맨날 오실 때마다 간식 한 그릇씩 사고 완전 개 사랑합니다 진짜. 아, 이렇게 목소리도 녹음하니까 진짜 재수없네 이거 <laughs> 목소리.
근데 흔들리겠나? 어, 상관없어.
다음에 또 뵐게요. 이제 영상 많이 배워서 다음에 또 봐요.
중동이 주장. 해봐야 돼.
근데 불편하겠다.
이건 뭐지?